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예, 반갑습니다. 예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접니다. 어, 제 아이디로 들어왔으니까 당연히 저인 걸 아시겠죠? 들려요, 근데? 제가 지금 이어폰 끼고 처음 하는데 포켓몬 하고 있다고요? 뮤츠 잡으세요, 뮤츠. 이로치 잡으세요, 이로치. 근데 이로치가 맞는 말이야? 그냥 근데 이로, 이로치가이잖아. 근데 그러면은 그냥 일본에서는 그냥 색, 색 달라 이렇게만 표현하는 건가? 요즘 뭐하고 지내냐고요? 저 뭐 안 해요. 아, 지금 뭐 스케줄하러 가고 있는데 그냥 가기 전에 제가 어제 이번 주에 좀 웬만하면 다 와서 좀 얘기를 좀 하고 지내려고 했다가 생각보다 좀 자잘하게 일들이 좀 많았고, 어, 날씨가 너무 굳어서 차를 엄청 오래 탔어요. 그냥 서울에서만 돌아다니는데 그냥 차에서만 한 두세 시간은 보낸 것 같아. 서울 그냥 돌아다니는데. 그 너무 힘듭니다. 서울살이는.
뭐가 알람이 많이 뜨네. 라이브 이거 밑에 뭐가 많이 뜨네. 뭐지 이게? 아, 참여 요청이랑 이런 거구나. 얼굴 제가 지금 너무 부어가지고, 너무 붓고 상태가 지금 뭐 그닥 그렇게 좋은 상태가 아니라서 이번 주쯤에 또 한번 예쁘게 하고 올게요. 에이, 근데 이게 지금 출력이 어디로 되는 거지? 이어폰에서 마이크가 이게 되는 건가? 입력이? 엄청 부었어요, 저. 엉망진창입니다, 지금. 운전은 제가 안 해가지고, 네, 매니저님이 감사하게도 해주시고 계십니다. 저는 그래서 뭐 라이브에만 좀 집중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스케줄이요? 오늘 스케줄, 오늘은 이제 아직은 말씀드릴 수 없는 스케줄이라서, 네. 죄송합니다. 답변을 제대로 못 해드려서. 운전을 요새 안 하냐고요? 어, 네. 여기 사람들이 제 얼굴을 보고 싶어 하신다고. 미안합니다. <laughs> 사랑해. 저도요. 영어로 적어주시면 제가 한국어로 말해도 대충 아시겠지? 그 느낌만?
어머, 형들 와서 좋죠. 돌아오면은 아무래도 좀, 좀 더 전력에 보탬이 되니까 다들. 뉴욕에 언제 돌아갈 거냐고? 저 너무 가고 싶어요. 저 스테이크 먹으러 가고 싶어요. 스테이크 맛있지 라고 적어주신 분이 프사가 내가 지운 프사네. 게시물에서. 점심은 그냥 이제 운동하고 간단히 먹고, 스케줄 전에는 많이 막 배부르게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요즘은 그래도 먹는 거 많이 그런 집착을 좀 버렸다? 옛날에는 진짜 무조건 세끼 네끼 먹어야 되고 막 했었는데 지금은 좀 그런 걸 많이 버려서 조금 이제 뭔가, 예, 저는 일하기는 좋더라고요. 예, 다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그죠? 약간 좀 아유 이 녀석 운동, 아유 왜 이렇게 자꾸 돼지가 되는 것 같지? 이런 생각을 하다가 뭔가 이제 그런 피드백을 수용하고 조금씩 그런 내 모습들을 보면서 아, 조금은 변화를 해야겠구나, 이런 시기들을 다 여러분들은 보시죠? 저 오늘 컨디션 괜찮습니다. How are you? I'm fine, thank you, and you? 이게 <laughs> 이게 뭐냐면요, 그냥 처음 저희가 한국어 배울 때 많이, 아, 이 한국어를 영어 배울 때 쓰는 약간 그 국룰이에요, 국룰. 네.
신기하죠? 그래서 구십 년생, 구십 년대생들은 웬만하면 다 저렇게 대답을 한답니다. I'm fine, thank you, and you? I'm twenty-eight years old. How about you? How about you? 라고도 안 해요. How about you? 라고 하죠. 네. This sen- sentence is 뭐라 해야 되지? 어, when we first learn to English? 맞나? 하여튼 그래요. 포르투갈어를 하시나요? 저 그거 알아요. So anyway, it's time to 헤어질 시간. It's too short for 라이브 할 수 있는 시간. 저 이제 갈게요, 여러분. 금방 도착해가지고. 오늘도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. 제가 텐션이 낮, 낮은 게 아니라 아침 이 시간에는 항상 이렇게 좀 이렇게 다운되어 있지만 항상 여러분들 덕에 행복하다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 일단 갈게요, 여러분. 재밌게 노시고 행복하세요. 저는 상혁이었습니다. 안녕.